그렇잖아요. <clears throat> 그 결실의 인자가 천간에 떠 있으니 경금이 떠 있으니까 항상 결과를 먼저 생각하고 결실을 먼저 생각하고 어, 득과 실을 먼저 생각하는 마음이 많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육체에 들어가면 육체는 잘 안 들어가는데 이 육체에 들어가면 돈에 대한 어, 이런 어, 결과를 내가 빨리 취하려고 득과 실을 따져서 계산적인 논리에 의해서 돈이 된, 되면은 하고 안 되면 안 된다는 정신적 뜻을 갖고 있잖아요. 벌써 이렇게 응용을 하시면 되잖아. 그죠? 그러나 어떻습니까? 진월이라는 것은 아직 그 봄철이죠. 금이 딱딱하게 굳는 계절이 아니잖아요. 가을이 가야 굳잖아요. 그러면은 이미 이 결과와 결실 어, 이런 것들을 어떻게 지금은 이룰 수 있습니까? 못 이루죠. 못 이루죠. 그러니까 봄에 너무 앞서간다 이 말이에요. 봄에 내가 너무 돈에 대한 어, 이런 이해타산적인 면이 너무 정신적으로 쏠려 있다. 급하다 이 말인 거죠. 그렇잖아요. 근데 이제 어 뭡니까? 사, 사오미신유술, 어, 이때는 계절에는 그만큼 이제 이렇게 자기가 어, 그 계절이 맞게끔 실리를 추구하고 돈을 추구하고 해도 적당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너무 돈에 앞선다, 말, 앞선다. 그죠? 그렇게 봐야 되는 거지. 음. 경금도 갖고 있다.
그럼 삼십이 대운 들어오면은 그때는 뭐 신유술
아.
자, 결실이 돼요.
돼 있으니까 결실.
네, 이때는 뭐 금이 잘 쓰죠. 예. 그래서 또 이제 목기가 이렇게 간섭해 있으니, 그죠? 어. 목기가 간섭해 있다는 건 뭡니까? 봄철에 목기가 좀 득세되어 있죠. 예. 그래, 을경으로 이제 이래 합의 되어 있는 상태다. 어. 그러니까 금이 이제, 어, 사실은 기능이 조금 탁해지는 거죠. 예. 금은, 어, 지지의 뿌리를 받고 기운이 와야 이 금으로서 확실히 노는데, 이 을목들이 기운이 세니까 이 금 자체들이 어, 그렇게 힘 있는 모습은 아니다. 그죠? 생각, 생각만 있을 뿐이지. 괜찮아요. 음. 그래 보시고, 그 다음에, 어, 을목이라는 게 이렇게 이제 봄철에 을목이 많이 폈죠. 어, 펴 있으니까, 저 을목들은 어떻습니까? 봄철에 뭐 적당하게 핀 거죠. 어, 아주 세력이 멋지게 을목이, 그죠? 어, 멋지게 폈단 말이에요. 오행적으로. 어. 그럼 괜찮아. 그죠? 괜찮다 봐야 돼. 음.
자, 그리고 이제 이런 목기는 뭡니까? 목기는. 목이라는 것은 운동 에너지가 상당히 발랄하죠. 어, 목기라는 것은. 그러니까 뭐 매사 이제 시작 이런 것들을 잘 열어간단 말이에요. 이런 것들을. 시작하고 열어가는 힘들이 어, 첫판에 강하더라. 그죠? 어. 여기서 보면 우리가 이제 진월에는 그 금기가 사실은 뭡니까? 그렇지, 필요 없죠. 그 서리가 어, 이 봄철을 나무를 다 그 상하게 만드는 시점이잖아요. 그러나 좋은, 좋은 것이 뭐 때문에 그러냐면 이 정화가 이 서리를 갖다가 어떻게 합니까? 아, 그렇죠. 녹여주죠. 그러니까 녹여주니까 아주 괜찮단 말이에요. 이 정화가. 아, 이 정화가, 이 정화가 할 일이 제대로 하고 있는 거지. <clears throat> 그죠? 괜찮다 봐야 되는 거예요. 이게 이제 정화가 없었으면은 이 그 서리에 사실은 이런 것들이 다 농작물을 피해를 입는 격이다. 이래 봐야 되는 거죠. 그죠? 어.
미도 가을을 열어가는 거라서 그러면 더 좋은 거 아니에요?
지금 가을 이제 열어가는 이제 운동성만 있는 거지 실질적으로 금, 금이 있어야 되죠. 금이, 신금이 있어야 토생금, 아, 이제 가을 열어가는 거지. 이 상태에서 가을을 열어간다면 볼 수 없는 거죠. 어. 음. 그리고 이제 갑목이 이제 요런 아까 어, 인 것처럼 이렇게 그 시작하는 에너지가 굉장히 강하다. 이제 그래 이제 보는 거죠. 음. 그래서 이제 여기서 제일 이제 필요로 한 것은, 어, 진월에는, 묘월, 묘, 진월에는, 어, 약간 양기가 약간 자라나죠. 음력 삼월에는. 삼월은 자라나는데 수기는 좀 있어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땅바닥에, 에, 저렇게 이제 마른 토죠. 너무 말라 있죠. 그죠? 말라 있죠. 예.
진토도 마른 토로 봅니까?
아니, 이제 계수가 축축 암, 암장하고 있는데, 이제 오행적인 그 수의 세력이 좀 약한 편이거든요.
예, 그래도
아. 그래서 약한 편이라서 그 수기가, 아, 진속이 있어서 그나마 이제, 어, 괜찮다, 이 말인 거죠. 근데 세력이 강하지는 못하죠. 어, 그만큼. 어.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제 그 수기가 어, 겉으로 드러나지 않았다. 왜? 토 때문에. 그죠? 토 때문에 어, 수기가 다 입묘되는 그런 형국이다. 그죠? 입묘되는 형국이다. 그럼 수기에 대한 문제가 어, 발생하죠. 예, 그죠?
전체적으로 목기가 강한 데 대해서 나오는 건 없고요. 지금 전체적으로 저기 목기가 강하잖아요.
목기가 이제 강한 것 같으면은 이제 그 목기에 대한, 예, 예, 목기에 대한 뭡니까?
토가 또 많다 보니까.
그 육친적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지 또. 예, 강한 거에 대한 해석. 목기가 이제 진월에는 잘 폈죠. 세력이 있긴 피잖아요. 물도 안에 이제 계수가 좀 들어있고. 그러니까 계수가 들어있어서 그나마 이제 봄철에는 좀 좋은 모양으로 있다. 있는데 이제 드러나지 못하니까 크게 활동을 못하는 수다. 이래 봐야 되는 거지. 그죠? 음.
그러면은 관에 문제가 많겠네.
그래서 관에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죠. 이 사주는 상당히 괜찮다니까요.
사주는 괜찮아.
사주는 상당히 괜찮은데, 에, 그러니까 여기서 토가 너무 많다.
병폐다.
에, 토가 너무 많다. 그죠? 그죠? 토가 너무 많다.
수라.
에, 토가 너무 많다.
지금
이래 봐요. 음. 그러니까 이제 진미, 진, 그러니까 열고 닫고 하는 기능들이 많죠. 예, 숨겼다가 열었다가, 예, 자기 걸 끄잡아 땡기 넣을 수 있는 것도 있고, 뺄 수도 있고, 그죠? 예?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은 거지. 음. 그러니까 진술충미 있으면은 일단 뭐 그런 육신적인 아픔도 있지만, 예, 뭐 사실 조절력이 굉장히 뛰어난 거죠. 진짜 뭐 열심히 살고 잘 삽니다. 진술충미. 딱 보면 육신의 해로움은 좀 많고. 그래서 이제 여기서 문제는 이제 그 이제 수기의 문제인 거죠. 수기의. 수기의 문제는 바로 어, 그 남성을 나타내는 거죠. 남성. 예. 그럼 정화일간에서는 그 뭡니까? 임수. 그죠? 어, 임수.
임수가 정관이죠, 정관. 정관의 모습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요는 입묘되어 있고, 어, 입묘되어 계수로 들어앉아 있고, 그죠? 여기는 또 뭐, 미에는 또 거의 물이, 그죠? 메말라 버리죠. 계수가 입묘되고, 어, 임수가 입묘되고. 그러니까 수기가 다, 전부 다 그 갈물이 돼 있잖아요. 어. 그러니까 암장되어 있거나 입묘되어 있다는 것은 뭡니까?
이것도 조용하고.
어, 남편 모습을 잘 못 본단 말이에요. 기이육종이라고 이제 기이육종 남자가 아, 결혼을 했죠.
결혼했네.
음. 그래서 이제 입묘되어 있는 모습이다. 그래서 어, 남편의 뭐 그 인연이랄 인연이랄 인연도 그렇고, 그죠? 어, 그다음 받을 이제 덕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 이제 부족하다 이래 봐야 되는 거예요. 이런 때는. 근데 이제 그 인연도 여러 가지죠. 그 멀리 뭐 객지 생활하고 활동하면 일적으로 돌아다니면은 인명 모양 형태로 얼굴 못 보면서 지내는 것이 그런 형태로 이제 지낸다고요. 그죠? 내 눈 앞에서 사라져 버리니까 인묘 자체가 덕받기는 힘들고, 그죠? 음. 그래서 일단 음, 이 토가 많다는 것은 어, 자식이 많다. 토, 토. 식신상관은 자식 아닙니까? 자식. 자식인데, 에, 이 그 식상이라는 게 이렇게 많게 되면 뭐 어떻습니까? 어, 식상이 많게 되면 상, 식상은 남편을 자꾸 멀리 만들죠. 그러니까 옛말에 이런 말 있잖아요. 자식 그 자꾸 돌봐줘 끼고 돌다가 남편을 소홀히 한다. 그렇잖아요. 소홀히 한다 이거거든. 그러면 남편은 이제 왜 애들한테만 신경 써주고 내한테는 왜 신경을 써주지 않느냐. 막 이렇게 이제 불만을 좀 가져서 이제 외도를 하는 거죠. 바깥으로. 그러면서 이제 다른 여자와 또 이렇게 충분히 할 수 있는 문제고. 어. 근데 만약에 이제, 어, 자식을 이렇게 잘 키운단 말이죠. 자기는 이 능력이 좋아. 식신상관이 땅바닥이기 때문에, 어, 이 정화일간은 이런 거에 대한 탁월한 재주가 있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애를 잘 베풀고 잘 먹이고 잘 키운다니까.
그래서 아까 그 자식을 어 너무 어 애지중지 키우다 보니까 남편을 소홀히 해버리는 쪽으로 가기 때문에 어 남자가 아, 바깥 외도 생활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거든요. 어, 외도는 충분히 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그 조간법상이 좀 들어가거든. 근데 이렇게 이제 자식이 많은데 그 남자 사주를 또 봐야 됩니다. 남자 이제 사주를 어, 보게 되면 그 남자 사주가 관, 관성이, 관성이 자식이잖아요. 아들, 자식, 딸. 그 관성이 용신이 되게 되면 이런 케이스 같은 경우 자식 너무 끼고 이래 해도 내 자식, 내 관을 위해 주는 거잖아요. 용신을. 그러니까 항상 용신은 내가 엄청 좋아하는 거예요. 예. 약하기 때문에, 사주가 약하기 때문에 오는 그 강, 약한 것을 끄잡아 당기든지 아니면 조후로, 어, 약한데 그 약한 조후가 이제 여름에, 그 여름에 수가 될 경우, 그죠? 어, 여름에 정화, 예를 들어 정화일간에, 뭐 정화일간이다 이래 되면은 오, 오월에 그죠? 임수가 이렇게 있게 되면 여름에 이 임수가 정임합도 되지만 이 자식하고 합도 되죠. 어, 그리고 이제 이 여름에 임수는 음과 양이 또 짝을 이루고, 그죠? 굉장히 시원한 물이 된다니까. 천수가 돼, 천수. 그러니까 저 임수를 엄청 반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여자가 하물며 자식을 애지중지 키우고 자식밖에 모른다 하지만 이런 구조가 딱 되어버리면 어, 나한테 신경 안 써줘도 된다. 아, 자식만 잘 키워달라. 그렇지, 그렇죠. 예. 근데 자식이 뭐 좀 너무 그 인자가 많다든지, 어, 기신적인 그런 음, 어, 조우로 치우쳐버리면, 어, 좀 자식이 이렇게 키워버리면 좀 멀어지는 경우가 많죠. 음, 자식의 이제 애정이 별로 없으니까. 그게 차이점이 많다니까요. 그게 이제 그, 나중에는 그, 이혼하려도, 하려고 해도, 그죠? 어, 자식 때문에 이혼을 잘 못하는 케이스가, 그, 자식이 남자 입장에서는 관이 용신이 되는 경우, 그 다음에 여자 입장에서는 자식이 용신, 용신이 되는 경우, 이런 케이스 같은 경우는 이혼을 잘 안 할래요. 그냥, 그냥 우리 애를 위해서만 그냥 서로, 우리 부부는 사이는 좀 그렇지만 애를 위해서 그냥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자 막. 부부끼리 정 없지. 그래서 <laughs> 자식만 잘 위해서 그렇게 서로가 노력하면 음, 그나마 살아간다 이 말이에요.
식상, 여자 식상과 남성에서는 관성이 용신으로 됐을 때 상당히 이제 그 부부 애정에 있어서 중간다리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음, 잘 보셔야 돼요, 그런 것들. 음. 일단 식상이 많다, 그죠? 음. 음. 자, 여기 정미, 정미죠. 정미일주. 정미일주 식신을 깔고 있기 때문에, 아, 저 이 미토에는 뭐가, 미토에는, 미토가 자꾸 뭡니까? 요, 보면은 미토에, 예, 미토에 그, 뭐가 들어가죠? 미정, 을, 기 들어가잖아요. 그죠? 예. 자, 진에 뭐가 들어갑니까? 진, 을, 계, 뭐 들어가죠? 어. 그죠? 그러니까 결국, 요게 편관이죠. 어, 편관. 그리고 여기는 뭡니까? 저, 비견이 들어가 있고, 여기에는 기토, 식신이 들어가 있죠. 그죠? 예? 미토에. 그럼 결국에는 이, 그 안방에 자기 정화가, 그죠? 이 록으로 딱 들어가 있다니까. 록으로. 그죠? 록으로. 이게 이제 오화나 마찬가지예요. 오화. 여기로 들어온 것이단 말이죠. 음. 요거는 기토는 또 미토와 똑같으니까. 자기 이제 록을 딱 깔고 있으니까 집안에서는 어떻습니까? 고집이 좀 상당한 거죠. 음. 그러니까 이 계수가 집 안방에 들어오려니까 어떻습니까? 이 정화가 자꾸 충의 관계가 있죠. 정계충의 관계가 있잖아요. 예? 그리고 또, 또 뭡니까? 식신이 또 뭡니까? 식신과 저, 요 계수와의 관계가 또 충이 돼 있죠. 그죠? 그러니까 벌써 이제 이렇게 계수가 안방으로 들어오니까 자꾸 밀쳐내더란 말이에요, 이게. 안방에서. 예? 정화와 기토가 계수를 예, 자꾸 밀쳐내더란 말이지. 어. 계수 자체가 또 이렇게 입묘를 되잖아요, 또. 입묘되는 형태도 있고, 얼굴 볼 수 없습니다라고 나오죠. 그러니까 이제 지장간에서부터 이렇게 나의 록이, 예, 계수를, 어, 정계충으로, 계도가 안 맞고, 그죠? 충관계 있고, 기토가 이제 계수를 충하는 관계. 이런 게 때문에 여기에 숨겨져 있는 내 남자가, 어, 내 남편이, 그죠? 여기 이제 이 미토에, 예, 안방 미토를, 어, 들어가려는 게 자꾸 충에 관계돼. 그러니까 들어가지를 못하는 게라. 그죠?
자꾸 밀려나는 거죠. 자식 때문에. 예. 보통 이제 식신상관이 전에 이제 그 일주로 돼 있으면은 관이 자꾸 이제 밖을 떠나는, 예, 외지 생활을 많이 하는 거죠. 외지 생활. 같이 있으면 안 되죠. 예, 있으면 사이가 더 안 좋아진다니까. 뭐 자꾸 밀쳐낸다 이래 봐야 돼. 음. 뭐 남자 사주 뭐.